걔 이렇게 네가 나가라 그냥 소야. 다음 한 번 알겠지?
저게 계속 안 되더라고요.
걔가 한 번씩 한 번씩. 내 말은 계속 이렇게 주고 나가라가 아니고 주고 나가라는 게 아니고 약간 한 번씩 이렇게 좀
에이, nice nice nice.
응.
애매하다 싶으면 어 네가 한번 나가 그냥.
아까처럼 아까 그 저기 준 난 준 것처럼.
따라가 따라가. 오케이.
자, 천천히 올라가자, 천천히.
그 지켜. 저렇게 밀어내야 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앞으로 잡아 민지 앞으로 잡아. 어. 공간 맞네 공간 맞네.
그러니까. 근데 좀 미끄러운.
형준이 형 형준이 형 왼쪽. 민찬아 호흡해 호흡해. 어 몸이 되게 좋으신데. 개눈 따가던데. 또 사시는 거 아이가? 서, 서, 나, 어, 민찬 나가. 내가 니 좋은가 보다. 니 계속 니를 찾네. 자, good.
아, 나이스.
도와줘 우리도. 아이.
저건 파울
어.
아니야?
파울 파울 아니야?
아니 아니요.
아.
오케이.
아니 아니 팬텀볼로 할게요. 팬텀볼로 할게요. 반칙은 아니고요. 팬텀볼로 할게요.
말없이 말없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씨. 오 다행이다. 민찬 좀만 더 내리자 우리. 오이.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 한 명. 어 서.
어, 보건이. <laughs>
잘 잡고. 오케이.
네가 해, 하 간다.
간다.
나이스. 미, 미차 나이스, 미차 나이스.
귀엽노.
개웃기네.
귀엽노.
근데 빠르다. 저, 저게 슈팅이 빠르게 아니야? 축구 풋살아 빨.
여기.
킵 킵.
오케이. 좁다 우리 좁다. 나가 나가 나가.
때려라 그냥. 아이고 그냥.
길다.
Nice nice nice.
민찬아 니 보건이 형이랑 얘기해라 금방 상황.
어, 나이스! 자, nice nice nice.
오케이, sorry sorry sorry.
우리도 저래야 돼요. 그냥 그냥 형도 형도 저렇게 해요.
슈팅이 좋은데.
라인.
라인 맞추세요. 예, 맞추세요. 맞추고 가세요. 다시 할게요.
아, 민찬 good, 민찬 good.
사포.
오케이, 오케이. 다시 났어, 다시 났어. 오케이, 오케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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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앞으로 잡아, 앞으로 잡아, 앞으로, 앞으로. 오케이.
은비 오른쪽 사람 있어. 체크해야 돼.
됐다, 이게 좋다.
안에 있다가 안에 있다가 하면 돼. 안에 있다가.
잘한다.
우와, good 수비.
했어야 했는데. 에이. 야, 마무리, 마무리.
진행할게요.
Good. 바짝, 바짝.
아, 재환 나이스.
거기서 못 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재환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안에 둘 박힌다.
슈팅도 나쁘지 않아. 빵. 오!
바짝 뛰어 쓰지 말고 바짝 뛰고 바짝, 바짝, 바짝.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형, 형준이 형 살짝 데미지 쿨 타임 이거 같아. <laughs>
어, 성현이 형 준비. 형 지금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민찬아 벌려, 형 벌려 되겠다. 벌려, 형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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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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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형, 형, 은비 땡겨줘, 은비 땡겨줘, 은비 왔어, 형 거야.
성현이 형, 성현이.
나이스, 자, 재환 나이스 나이스.
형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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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넣자, 가운데 넣자. 앞으로, 아, 까비.
성형.
오케이, 간다.
앞으로.
Good.
나이스다. 아, 까비. 하고 싶은 거 라인 라인.
하나.
어, 쏘리요 쏘리요.
오른쪽 오른쪽 가 오른쪽.
아, 뭐 이렇게 이렇게 앞이 움직임이 없는데?
하나, 둘.
죽어버리는데?
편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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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시다.
응?
오, 오.
어이. 형 천천히라 천천히.
어이씨.
형준이 형, 형준이 형.
때리면 안 되나? 안 되구나. <laughs> 됐다. 아, 너무 좋다. 아. 나이스, 와, 재환 나이스.
재환 나이스, 재환 나이스.
오 미터 뒤로 볼할게요. 오 미터. 아니, 피나클 볼이야. 아, 팬텀 볼이에요? 어. 네, 팬텀 볼로 할게요.
그 바, 반대로 공격해야 되나?
죄송합니다.
반, 반대로 솟는 거 아니야?
근데 졸로
<laughs> 절로 손대야 되는 거 아닐까? <laughs> 일.
졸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근데 공격자 방향으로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이제. 근데 그런 거 없어.
그럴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예.
형준이 형 더 가운데로 가야 돼, 형준이 형. 아, 나이스.
오, 재환!
재환 good, 재환 good.
<laughs> 어, 나이스 재환. 진짜 나이스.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해요.
아, 바포 바포. 소프다, 소프다, 괜찮아.
그냥 하고 싶은 육 분, 육 분. 계속 할 거면 해요.
나이스 나이스. 진짜 나이스.
한 번 더 보자. 아, good 수비.
나이스 민찬.
아니야, 준영 맞아 맞아.
빨리. 아하. 아프다 아프다. 우리 거 우리 거. 에. 성훈이 형, 아, 안 아프, 아프네요. <laughs>
민차이가 민차이가 이제.
천천히 해. 해봐, 그래, 해봐, 해봐. 그냥 해. 에이, 잘했지. 니 하고 싶은 대로. 나이스다. 아, 잘 줬는데.
그냥 올려, 그냥 올려. 그냥 올려 그냥.
나가, 쳐, 쳐, 쳐.
잘했어.
민찬 나이스, 민찬 나이스.
골키퍼 볼, 키퍼 볼, 킥인으로 할게요. 시간 보면서 시간. 하나.
안 다치게.
우리가 더 빨라.
준영 나이스 나이스.
호흡하고 호흡하고. 아니야, 준수야 빠지면은 줘줘. 둘. 자, 느슨하다 느슨하다.
아, 좋아 좋아 수비 좋아.
아, 까비.
로미도 별로 할게요. 둘 겹쳐요 둘이.
몸싸움 계속 해줘도 돼요, 형님. 에이 에이 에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똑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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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
말, 너 하지 마요. 준영이 형. 하지 마. 오른발.
와, good.
괜찮아, 뭐, 아, 그럴 수 있지 뭐. 왜? 그냥 그냥 말 안 하신. 똑같아, 똑같아.
에이, 이거 맞아.
아니야. 와, good. 와, good. 잘했어, 잘했어.
좋아요.
우리가 우리가 올라갈게요.
아이고 까비.
하나, 둘, 셋.
다시 킵 다시.
하나.
저 머리 안 봐도 돼. 무조건 저건 안 봐도 돼. 다 올라오잖아, 봐봐.
어.
아, 나이스.
두다이다, 두다이다.
민찬 민찬. 준영이 형 안으로 안으로.
오 미터 뒤로 나올게요.
어.
준영이 형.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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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네네네.
어찌 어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키려고 등을 딱 줬는데 저분은 이제 뺏으려고 들어오면서 이제 그냥 쫑이 좀.
어 폈나? 음. 민찬! 민찬! 아니 아니 하는데 하지 말라고. 그냥 그냥 말 하지 말라고. 아 괜찮나니? 어.
괜찮으세요?
아. 뭐 매너 버리고.
아, 매너 좋아, 매너 좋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괜찮으세요? 네. 형 거야 형 거다 형 거다 형 거다 형 거다 쳐 그냥.
아,
아 준혁 준혁 그거야 준혁 그거야. 나이스 나이스.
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와 형준 형준 잘하노.
뒤에 보자, 뒤에 보자.
아 나이스 킵.
민찬아, 성준아.
지금 한 일 분 잡혔, 일 분 정도 잡혔을걸요?
주시가 어차피 한 골, 어차피 한 골이야.
해봐. 그냥 퉁, 퉁.
와, 프레스 프레스 좋다.
해봐. 때려. 나이스 민찬! 민찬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나이스. 단순하게 맞아.
비가 와가지고.
그니까. 오 뭐야?
와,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지금 십삼 분.
일 분 잡혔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할, 할 거면 해. 할 거면 아니 할 거면 해.
아니야, 체력 남아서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아, 많이 뛰었네.
아, good, good, good. 괜찮아요. 나온다. 나와.
다시 하면 돼. 수비하면 돼.
아, 수비 good.
주성아, 주성아 위에.
형준아 뒤에야. 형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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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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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 잡아드려요 형. 잡아드려요.
은민아 침착해, 괜찮아, 침착해, 괜찮아.
어, 이번 경기 들어갔어요?
네?
들어갔어요 이번 경기?
어, 네, 저 처음이에요.
열네 개.
우와! 빨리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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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형 세 명이야.
한 여섯 개.
아니 세 명이 문제가 아니라 벽을 잘못 썼다.
와, 충분하다 충분하다.
아빠 온다. 뚫어, 뚫어.
유리하다 유리하다 선호야 유리해. 사, 상대 급하다 유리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가자 쭉 가자.
됐다. 오케이, 좋아 좋아 주세요.
하나, 둘. 주성아, 니 안 되면 네가 콜해. 체력 안 된다고 네가 콜해.
여유 여유.
해봐. 일 대일 해봐. 일 대일 해봐. 다 힘들다. 저쪽이 더 힘들어.
야, 은비야 뒤에 있다.
아빠랑 같이 하자.
좋아, 잘했다 우리.
준영아 준비. 준영아 준비.
하나, 둘, 셋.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우리 거, 우리 거.
빠르게 보자, 빠르게 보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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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현아, 성현아. 성현아 준비해.
아, 성우 좋아.
파울하지 말고. 가자. Good. 선호, 선호, 선호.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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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바로 줘. 아, 오른쪽. 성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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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현아. 아씨. 형 준비해요. 들어갈 준비. 준영이도 준비. 수비 때 바로 불러요. 마무리해야 돼. 이거 파울, 파울 해줘야 돼. 파울, 파울, 파울. 아니, 파울이라고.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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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아, 잘했죠, 잘했죠.
여. <laughs>
할 수 있다, 바짝 바짝.
준영 좋아, 준영 좋아. 가자, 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이거 어디, 어디? 와, 뭐야?
와!
<laughs> 성현아, 성현아, 성현아,
아니. 성현해, 성현해. 안녕하십니까?
성현아, 성현아.
둘, 둘, 둘. 얼마 안 남았다, 바짝.
형이 힘이 이렇게 힘 좀 빼고 하지. 아. 삼, 이 분. 하나 앞에 가야지.
와, 저거 그거 잘했다. 위에서 다 좋아, 위에서 다 좋아, 위에서 다 좋아.
선아야 받아 니가.
하나.
민찬아 도와줘, 민찬아 도와줘. 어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워드려, 세워드리고, 세워드리고.
피나클 파울 세 개입니다.
세워드리고. 파울하면 안 돼.
형, 잠깐만 좀, 좀 물을 못 먹어가지고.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어.
와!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다, 더, 더, 더. 한, 은비야 더. 한 더, 한 더, 한 더, 한 더.
들어갈까?
Good, good, good.
형님 한번 바꿀래?
얼마 안 남았다. 맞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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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해라 해라 서민찬아. 오케이.
아, 나이스.
됐다, 됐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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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괜찮다, 괜찮다. 시간 있다, 시간 있다.
수리 집중 좀 하자 제발. 어.
시간 다 됐어 형. 천천히 없어. 시간 다 됐어. 그냥 해. 할 거면. 시간 다 됐어 해.
교체할 수 있으니까 바짝 뛰어야 돼 준영. 준영 들어가 그냥 준영 들어가야 돼. 칠 수 있는 공간 만들어줘.
오케이 오케이. 파울하지 말고.
빠르게 빠르게. 어쩔 수 없어 이제.
오. 오케이 불었다. 네 개, 네 개.
늦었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거 우리 파울 네 개, 파울 네 개. 세컨 차, 세컨 차, 세컨 차. 선호 니가 차라.
손 안 돼, 손 안 돼, 손 안 차.
선호야, 선호야, 선호야 차라.
아니 사 분 남았다 삼 분.
재한이 형 마지막. 재한이 형.
사 분 남았네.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힘 빼고 힘 빼고.
나이스.
와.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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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뛸 거면 바짝 뛰고. 오케이 오케이. Stop stop stop. 오케이. 보건이 형 오케이 멘트하고. 선호야 가.
기영 들어가 기영 들어가.
일 대일 주지마, 일 대일 주지마.
기영 그냥 들어가 일단.
뻗으면 안 돼, 뻗으면 안 돼.
기영 더 들어가야 돼. 기영 더 들어가.
한 골 먹게 되니까 좀 천천히.
보건 나가, 보건 나가. 따라가 민찬, 따라가 민찬, 따라가.
그래 good.
바로 바로 세컨.
오케이.
오케이.
선호 있네. 선호야 나가, 선호 나가.
아! 바로 가 위로 바로 가도 돼. 오케이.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네, 팬텀 팬텀 볼 팬텀 볼.
선호야 받아, 선호야 받아.
하나.
오케이. 마무리 형, 마무리 할 거. 오케이 마무리.
줘, 각 줘.
Good. Good.
좋아.
아까는 진짜 파울이에요. 잘했다 준영아.
준영 벌려 준영 벌려.
좀만 집중하자, 좀만 집중.
준영 올려야 돼. 준영. 준영. 준영 올리라고 올리라고 준영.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오케이. 오이.
어이구 어이구.
오케이 오케이. 아.
지날게요.
우리가 안 급해, 우리가 천천히. 민찬아 벌려줘, 벌려줘, 벌려줘 니가. 어. 선우야 받고 못 열어, 받고 못 열어. 민찬아. 일 대일이다 민찬, 일 대일이다, 일 대일이다, 일 대일이다.
기영 같이 같이 먹어야 돼. 기영 같이 먹어야 돼.
오케이 마무리.
됐다. 됐다.
민찬 때려. 아 괜찮아, 내려 내려 내려.
어우.
정훈 해봐. 정훈 그냥 해야 돼 이거.
친다, 치는 거.
올려도 돼.
오케이 벌어지 마. 오케이, 여여 저 신경 쓰고. 오케이.
정훈이 형, 정훈이 형, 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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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근. 벌어지 마, 벌어지 마.
기다리십니다.
나가, 나가, 뒤에 간다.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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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보고 천천히.
오케이. 선우야.
저기 돌려, 돌려, 손 돌려, 좀 돌려. 끝났다, 이제 끝났다.
어, 나, 나. 어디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경진이 좀 나가. 기다려, 기다려. 앞에 움직임. 오케이.
가자.
벌어지 마.
나이스. 잡아 잡아. 너 그렇지.